안녕하세요. 안녕. 운전은 누가 해요? 저희 나정수라고 짭수 있습니다. 짭수. 의정부 오늘 뭐 홍보 이런 게 아니고 제 가게 오늘 오픈할 게 한 곳 있어서 오픈 매장 찾아가는 겁니다. 아, 저 봐서 기분 좋다고요? 감사합니다. 잘생긴 거 알고 계시죠? 라고 하는데 태연이가 더 잘생긴 건 알고 있습니다. 승배랑 치원이가. 형이 어쩐 일로. 여기 제목 보시다시피 나도 한번 그냥 켜봤습니다. 형 회사에서 사람 안 뽑아요. 저희 필요한 인원이 있으면은 당연히 모집을 하죠. 여러분, 제가 이런 말 했어요. 그러기 뭐한데 왜 태연이만 목베개 주시는지. 정수씨 여기 카메라 쳐다보시면 안 돼요. 차 멈췄을 땐 쳐다봐도 돼. 오케이. <laughs> 나정수 인기 많은데?
고맙다.
제가 정수랑 유튜브 찍으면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. <laughs> 와, 망할 회사에서 나정수를 보다니 너무 망할 회사? 저희 회사 아니에요 그러면? 아, 동명이랑 돼달라고요? 오케이. 다음에 제가 게스트들을 저희 직원들로 한 번씩 모셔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제 첫 유튜브에 올라가는 첫 방송에서는 나정수 씨가 나왔네요. 여러분들한테서 불리는 제 혹시 별명도 있나요? 뭐 예를 들어 승배곤유, 대갈체리, 최세로이. 와, 과하죠. 방송할 때마다 여기 최세로이 그거 붙이고 해야겠다.
맞아, 명찰 있으면 되겠네.
그지? 저 명찰 집에 있거든요. 좋은데? 가끔가끔 정수 오빠도 보여주세요. 알겠습니다. 동생들이 인기가 많네. 하긴 정수랑 성엽이, 재영이 다 잘생겼지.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저희 영상에 안 나온 동생들이 더 있어요, 몇 명. 그 동생들도 잘생겼거든요. 여러분, 김웅찬이 전화해가지고 튕겼습니다. 김웅찬이 전화해서 튕겼어요. 김웅찬이.
혜성이는?
저 옆에서 아프리카 방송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
네, 저 별풍선 많이 받았어요.
몇 개 받았어요?
그걸 볼 수가 없어요. <laughs> 뭘 알아야 보죠. <laughs>
이로 이제 주문하도록
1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또 별풍선 받았어.
아씨, 지금 갈게요, 리액션 하러.
<laughs> 여러분, 응찬이, 특별 게스트 응찬이 왔어요.
안녕하세요, 김응찬입니다. 응찬이 형 빠져주세요.
<laughs>
야, 너가 뭔데? 네가 100캐시면 얼마야?
몰라.
이게 왜 바뀌었어? 풍선 아니야?
100원, 100원. 아, 아이폰은 캐시로 나온대.
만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나정수 없는데? 어이구.
이게 10,000원이요.
아! 뭐야, 뭐, 그럼 너무 많이, 야, 너무 많이 쌌었어, 나한테 그러면은.
그거 왜 그래?
엄청 많이 쏘신 거야.
님이 10,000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.
아이.
야, 꺼봐, 내 걸로 키자.
아, 무슨, 야, 무슨 소리야.
<laughs> 이게.
형 보면 벌 뽀뽀해도 돼? 안 돼. 실물 영접하는 게 손실이라고요? 아, 저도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죠. 방송 이제 시작하는 그거는 아닙니다. 피곤하지 않습니다. 네, 저 아프리카 초보예요. 김웅찬 오빠 아프리카 하면 속상해요.
아, 근데 내가 워낙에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사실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
아, 생각만 하세요. 네, 생각만 하세요.
생각만 하고 있어요.
저 이거 유튜브로 올릴 거거든요.
진짜?
얼굴 나오시겠네. 두 번째 게스트가 되네요.
40만짜리에 빨리 비중을 많이 차지해야 돼. 날 만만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고도 내가 만만한지 한번 봐줘요. 아,
은찬 오빠 귀엽다고요? 전혀 안 귀여워요.
약간 나는 섹시 쪽이랑 가깝지.
승배 오빠 4시라면서 지각이에요. 아, 4시 방송이었는데 지각이라고?
새삼스럽게 그래요? 늘 하던 건데.
맞아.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할 거예요.
<laughs> 에이, 새삼스럽게 왜 그래.
어우,
은찬이 형 나가셔 비 맞으면서 복식 원투 해주세요.
100개 쏜 거야?
10개요. <laughs> 좋은데? 아, 방금 70명 됐었는데. 한 명 나갔다.
스토리 올려줘? 스토리 한번 올려봐? 페이스북, 인스타 아니야.
야, 너의 화력을 한번 볼까?
싹 다 올려?
오야, 들어왔어. 72명. 73명. 김은찬 존자리다.
누구냐? 고맙다. 진짜 고맙다.
이름이 김은꼬삼인데?
그 닉네임은 별로다.
80명 됐어. 80명, 80명. 열심히 부르겠습니다.
그럼 밥 사냐? 이거 같이 해주면?
누구?
누구냐고?
<laughs> 각도의 중성. 자, 올라갑니다. 하나, 둘, 셋.
똑같잖아! 똑같잖아!
여러분, 그래도 99명까지 들어오신 거 저는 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뭐라고 이렇게 많이 들어와 주셨는지. 아! 내려가! 여러분, 제가 오늘 일을 해야 되는데 배터리가 지금 11%가 남았습니다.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오늘 제가 이렇게 방송 켰는데 재미는 없지만 그래도 저한테 뜻깊은 별풍선 선물도 해주시고 좋은 말도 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진짜 말씀하신 대로 제가 애들 시간대를 좀 피해서 시간 될 때 틈틈이 뭐 아까 말씀하셨던 상엽이, 뭐 재영이, 뭐 재중이, 대건이 등등 동생들 가끔 한 번씩 나와서 같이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
날 만만하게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고도 내가 만만한지 한번 봐줘요. 아, 씨발 자신 있나? 아따까리 할까? 아, 자신 있나?
욕해도 돼요? 아, 욕해도 돼요?
<laughs> 응, 해도 돼.
나 잘 몰라서. 그래요? 어이구, 우와!
어.